이 층부터 빗자루질 청소기도 안 하고 대걸레도 다 부러졌어. 손걸레는 허리 아파. 아, 허리 아파. 창문에는 스프레이를 칙칙 칙칙 뿌려서 신문지를 착착 찢어가지고 팍팍 닦고, 휴지는 휴지통에, 쓰레기통은 그때그때 비워두고. <laughs> 여성 여러분들, 내가 할 말이 있어. 아니, 휴지는 휴지통에 넣는 거잖아? 근데 그 휴지를 이쁘게 똘똘똘똘 말아가지고 변기 속에다가 그냥 쏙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돼? 음, 막혀. 막히면 누가 뚫어? 응, 내가 뚫어. <laughs> 잘 좀 해. 알았지? 그리고 옆에서 멀뚱멀뚱 쳐다보고 계시는 남자분들, 어? 아니, 그 조준이 잘 안 돼? 응? 안 돼, 잘 안 돼? 아니, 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 조준 못해가지고 그냥 튀기고 그냥 흘리고. 그것도 누가 다 닦아야 돼요? 내가 다 닦아야 돼. 나 힘들어 죽겠어. 조심들 해. 응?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똥은 집에 가서 싸. 어? 아니, 왜 회사에서 꼭 뭘 처먹고 와가지고 그냥 이만큼 똥을 싸? 그것도 막히면 누가 뚫어야 돼? 내가 뚫어야 돼. 응, 알았지? 응, 잘 들어. <laughs> 어머, 이야, 이거 누가 똥을, 이야, 비주얼이 그냥 이만. 이 회사에는 코끼리가 사나 봐. <laughs> 아이고 참, 내가 못 살겠네 진짜. 에휴, 그래도 어쩌겠어. 내 일이니까 내가 뚫어야지. <laughs> 자자, 한번 뚫어볼까. 마음이 안 내켜. <laughs> 자, 간다. 자, 뚫어보자, 뚫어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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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바.
정해진 답은 없어. 틀린 것도 맞는 것도 없지.
다들 참 간단하게 말하지만 우린 아무도 답을 몰라. 씻기고 아프고 부딪히고 깨지고
그때야 알게 되겠지. 몰랐던 것들.
어디에도 답은 없다는 것.
우린 무엇이 될까? 우린 어디로 갈까? 정해진 답은 없어. 우린 아무도 답을 몰라. 우린 그저 이 정글 같은 세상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간들. 그저 오늘도 하루를 살고 그저 내일도 하루를 걷고 서로 서로 나의 세상을 내 정글 알수 없는 내일 정글 라이프 정글 라이프 정글 라이프. Welcome to the jungle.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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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줄 알았지. 아, 아저씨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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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오늘도 시작된 똑같은 하루.
아우! 나 무슨 일로 날 괴롭힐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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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늘도 변함없이 똑같은 하루.
마음 같아서 때려치고 싶어.
하지만 진짜로 때려칠 수 없어.
짜루!
짜루! 목을 가고
그래서 더더욱 약 같은 하루 흔들어 제껴 터키 터키. 되는 시간은 벌기만 한데 무사히 하루 지나가기를. 난 신경 쓰여 나이나 술살만 점점 늘어가. 정겨운 아침 덕분에 약 같은 하루. 꿈에서도 들리는 저 목소리에 미쳐. 난 진짜 빡쳐. 제발 좀 닥쳐. 속으로 나 외쳐. 다 필요 없어. 빡쳐 닥쳐. 시발 다 때려쳐. 소리 질러! 정겨운 아침 덕분에 약 같은 하루. 꿈에서도 들리는 저 목소리에 미쳐. 난 진짜 빡쳐. 제발 좀 닥쳐. 속으로 나 외쳐. 빡쳐 닥쳐. 정글라이프. Yeah!